인기 치약 탑 오. 애터미 플러스 프로폴리스 치약. 애터미 플러스 프로폴리스 치약은 프로폴리스, 티트리 오일, 칼슘 글루콘산, 라우릴 글루코사이드, 멘톨 등 천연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치약입니다. 이 성분들은 치아 미백, 충치 예방, 구취 제거, 잇몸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암웨이 글리스터 멀티액션 플로라이드 치약. 암웨이 글리스터 멀티액션 플로라이드 치약은 미국 치과협회에서 인정한 치약으로 치석 제거, 충치 예방, 구취 제거 등 다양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또한 자일로덴트라는 고운 입자의 연마제를 함유하고 있어 치아를 부드럽게 세척하고 광택을 낼 수 있습니다. 이공팔공 퓨어 마운틴 핑크 솔트 치약. 이공팔공 퓨어 마운틴 핑크 솔트 치약은 히말라야 암염을 함유한 치약으로 자연에서 얻은 성분을 기초로 한 원료 함량이 구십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불소막을 형성해 치주질환과 치은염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으며 마일드한 민트향으로 부드러운 개운함이 전해집니다. 덴티본조르노 민트향 구취케어 치약. 덴티본조르노 민트향 구취케어 치약은 입냄새를 제거하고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치약입니다. 이 치약은 티트리 오일, 살리실산, 자일리톨과 같은 천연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입냄새를 유발하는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치석 형성을 억제합니다. 이공팔공 클래식 치약. 이공팔공 클래식 치약은 플로라 파워 성분을 함유하여 치아 표면의 플라그를 제거하고 구강 내 세균을 없애주어 깨끗하고 상쾌한 입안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멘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